안녕하세요. 운동전도사 근초기입니다. 오늘도 공복전 운동을 열심히 하고 삼성동에 위치한 파르나스 그랜드키친 뷔페에 식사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가는 그랜드키친은 삼성역 5번 출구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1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파르나스 건물 내부로 들어가시면 이정표가 잘 되어 있어 어렵지 않게 찾아가실 수 있어요. 저는 주말 런치 11시 30분에 네이버로 미리 사전 예약을 했고요. 그랜드키친으로 가는 중에 카페가 보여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호텔 빙수랑 커피를 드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이 계셨어요. 주말 런치 1부에 10분 정도 늦게 도착하니 바로 전화를 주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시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모든 음식이 한 곳에 몰려 있어서 음식을 퍼오는 동선이 짧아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은 그릴 코너인데요. 이곳은 짜장면과 짬뽕 등 면 요리를 즉석에서 해주셨고요. 팔도장이라는 고급 요리도 있는데 이건 말을 해야 주시니 못 보셔서 못 드실 수도 있어요. 영상을 보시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그릴 BBQ 존인데요. 저는 여기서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던 것은 LA 갈비와 랍스타였던 것 같아요. 랍스터는 정말 그 본연의 맛을 느끼기 좋았고요. 우대갈비도 상당히 부드러워서 여러 번 갖다 먹었어요. 다만 스테이크는 조금 질겨서 아쉬웠는데 자세한 음식 리뷰는 뒤에서 안내해 드릴게요. 그 옆으로는 피자와 파스타가 보여요. 다음은 커피를 주는 곳과 아이스크림 코너인데 아이스크림은 하겐다즈로 직접 퍼서 먹어야 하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다음은 초밥이 있었는데요. 유부초밥과 새우, 참치, 방어, 연어초밥이 있었어요. 각종 반찬류와 소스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는 롤 종류도 보이네요. 파르나스는 해산물이 잘 되어 있다고 리뷰를 보고 갔는데 정말 고급스럽게 잘 진열되어 있어 눈으로 한번 먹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 정말 차갑게 잘 보관되어 있어요. 다음은 샐러드와 한식이 있는 곳인데 샐러드가 음식이기보다 하나의 작품처럼 보였어요. 전체적으로 신선하게 다 맛있었고요. 그 다음 코너는 크래커와 치즈 그리고 하몽도 있었어요. 네이버 리뷰를 통해서 하몽이 인기가 많다고 했는데 너무 기대를 해서일까요? 저는 딱 맛만 보고 리필은 하지 않았어요. 여러가지 신선한 채소들이 위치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한식류인데요. 육회는 어딜 가든 맛있지만 저기에 도라지 무침이 되게 맛있었어요. 바로 옆에 갈비탕과 육전을 직접 해주고 계시는데 갈비탕은 전복과 같이 있어 국물이 최고였고요. 육전은 바로 하자마자 먹을 수 있어서 따뜻하게 맛있었어요. 다음은 파르나스의 디저트 존입니다. 케이크가 상당히 많아서 너무 좋았어요. 콘스탄스와 비교하자면 종류는 많았지만 플레이팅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디저트마다 그랜드 키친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것이 인상적이었어요. 지금 디저트 앞에 막이 씌워져서 그렇지만 영상보다 훨씬 더 고급지고 맛스러워 보였어요. 다음은 디저트 빵과 과일이 있는 곳입니다. 과일도 당도가 상당히 높은 것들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음식 소개는 충분히 해드린 것 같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퍼와서 먹어볼게요. 저는 언제나 그렇듯 오늘도 과일과 야채로 첫 접시를 시작합니다. 영상에서 보셨듯이 신선도는 말해 뭐해 할 정도로 정말 좋았고요. 과일 당도가 높아서 야채 샐러드와 같이 먹으니 뿌리는 소스가 필요 없을 정도였어요. 그랜드 키친에서 느낀 것은 굉장히 서비스가 좋다는 거였는데요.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이 연령이 대체적으로 다른 호텔 뷔페에 비해 다 높으셨어요. 왠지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고 인사를 해주시니까 조금 부담이 되면서도 더 많은 서비스를 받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호텔 뷔페는 먹는 동시에 바로 치워주셔서 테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는 게 기본으로 되어 있나 봐요. 제가 그릇을 몇 개 올려서 얼마나 먹었는지 보려고 했는데 잠시 자리를 비우면 바로바로 치워주시더라고요. 음식 리뷰를 해드리면 한식류와 회 종류는 상당히 맛도 식감도 부드럽고 좋았는데 한 가지 중식과 BBQ 존은 뭔가 아쉬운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제가 중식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호텔 뷔페에 와서 일반적인 중국 음식을 하나씩 집어서 먹는데 그럴 때마다 아, 뭔가 다르구나 생각이 들었다면 이번 파르나스는 전반적으로 기억에 남는 음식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한 느낌? 그리고 BBQ에서 항상 양갈비는 실패가 없었는데 이번에 양갈비를 욕심내서 두 개 퍼왔다가 아, 한 개만 퍼올 걸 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래도 많은 양을 준비해서 올려놓다 보니까 다른 곳에 비해 풍미가 덜했던 건 아닌가 생각이 들었고요. 처음에 왔을 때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이 든 건 식사 시간대에 BBQ 존 쪽으로 사람들이 다 몰려서 줄을 서고 있는 것을 보고 저도 나중에 퍼올 때 줄을 섰는데 이렇게 비싼 뷔페에서 줄을 한참 동안 서서 음식을 받는 게 뭔가 개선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줄을 아주 오래 기다린 건 아니지만 줄을 기다리다 보면 앞에 분들이 더 많이 갖고 가실 때가 있어서 갖고 가고 싶은 고기류가 앞에 없어서 다시 기다려야 하니 개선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식을 하나하나 다 리뷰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우대갈비는 상당히 부드럽고 쫄깃해서 두 번 리필해서 먹을 정도였고요. LA갈비도 단짠단짠 하면서 자극적이진 않지만 향도 맛도 좋았어요. 랍스터는 딱 그 랍스터 본연의 맛을 느끼기 좋았고 립도 기본 이상의 맛이었는데 가장 맛있게 보이던 스테이크가 너무 질겨서 3개를 갖고 왔다가 2개는 먹고 1개는 남겼어요. 제가 퍼온 것만 질긴 거 아닌가 해서 친구에게 물어보니 스테이크가 좀 질기다고 해서 두 번째 다시 퍼오려다 왠지 실패할 것 같아 두 번째는 안 퍼왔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디저트류인데요. 호텔의 디저트류는 대체적으로 다 맛있지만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디저트는 녹차로 된 말차 케이크가 쫀득쫀득한 케이크라서 생크림 케이크보다 쫀득쫀득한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개인의 맛에 취향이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카페 맛집에서 먹어본 디저트들과 비교해도 손색 없는 훌륭한 디저트라고 생각을 해요. 치즈케이크 타르트 같은 것도 상당히 고급진 느낌이 들었고요. 다만 초콜릿은 감흥은 없었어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느낌? 마카롱을 좋아하지 않는데 마카롱도 상당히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디저트류에서 가장 실망스럽게 느낀 부분도 있는데 바로 아이스크림이었어요. 맛이 없어서가 아니라 맛은 정말 좋았지만 직접 퍼서 먹어야 하는 부분이 다른 곳에 비해 관리가 잘 안되고 있어서 아이스크림에 물이 잔뜩 들어간 상태에서 퍼야 할 때도 있었고요. 아무래도 장갑을 끼지 않고 푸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위생적으로도 뭔가 아쉬웠어요. 아이스크림 맛은 좋았지만 직접 퍼주시는 코너로 변경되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첫 번째 퍼온 디저트류이고요. 인터컨티넨탈 초콜릿으로 되어 있는 것을 제가 갖고 왔어요. 두 번째 디저트 접시 때도 첫 번째 먹었을 때 아주 맛있게 먹었던 티라미슈를 얹어서 갖고 왔고요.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잘 먹었으니 이제 body check 한번 해볼까요? 행복한 식사를 할 수 있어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번 주에는 뭘 먹지? 파르나스 뒤에 인터컨티넨탈에서 운영하는 브래서리 뷔페도 곧 갈 예정이니 갖다 리뷰 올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